안녕하세요. 오기남 차가버섯 대표 오기남입니다. 오늘은 암환자가 알아야 할 암과 암치료에 대한 이해, 암의 특성 중 침윤, 전이, 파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암의 침윤입니다. 침윤이란 의학적으로 염증이나 악성 종양 따위가 번져서 인접한 조직이나 세포에 침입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암은 양성 종양과는 달리 빠르게 성장하고 암덩어리를 둘러싼 피막이 없어서 주위의 조직을 밀치거나 뚫고 나가며 이 과정에서 정상세포의 영양분을 빼앗아서 주위 조직을 쇠약하게 하거나 파괴하게 됩니다. 암의 이러한 특성을 침윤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암의 전이입니다. 암세포는 다양한 방법을 통해 끊임없이 다른 기관으로 이동하는 특성을 갖는데요. 이를 암의 전이라고 합니다. 침윤이 암덩어리 주위의 조직을 침범하는 데 반해서 전이는 상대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기관으로 암이 침범하는 것을 말합니다. 전이를 통해서 새로운 기관에서 암세포가 자리를 잡고 증식을 계속할 경우 전이된 장기는 정상적인 기능을 상실하게 됩니다. 암의 전이는 어떤 방식으로 암이 멀리 떨어진 장기까지 이동하느냐에 따라서 림프성 전이, 혈행성 전이, 이식성 전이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 림프성 전이입니다. 림프성 전이는 우리 몸의 주요 면역 시스템 중 하나인 림프관을 통해서 암세포가 전이를 하는 것입니다. 림프관은 혈관과 마찬가지로 몸 전체를 순환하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암세포는 우리 몸 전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림프관 곳곳에 산재한 림프절, 림프선이나 임파선이라고 부르죠. 림프절은 이 내지 이십오 밀리미터 크기의 결절, 마디입니다. 림프관 속 병원균을 방어하는 역할을 하며 우리 몸에 전체적으로 오백 개 내지 육백 개가 존재합니다. 조직에서 떨어져 나온 암세포가 림프관에 들어왔을 경우 가장 가까운 림프절은 암세포에 대한 일차적인 방어 기능을 수행하며 적어도 일정 기간 암이 확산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 후에 우선적으로 암의 전이가 되어버립니다. 따라서 림프절의 전이가 확인되었다는 것은 림프관을 통한 전신으로의 암세포 전이가 진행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통 림프절은 암세포에 대한 방어 기능을 수행할 때 면역 반응에 의해 부풀어 오르고 염증이 발생하므로 피부 가까이에 있는 림프절의 경우 스스로 확인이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혈행성 전이입니다. 혈행성 전이의 경우 암세포가 혈관을 통해 전이를 일으키는 것을 말하며 주로 혈액의 주요 통로인 폐와 간이 침범 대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는 이식성 전이인데요. 이식성 전이의 경우 암 조직의 검사 및 수술 과정에서 의학기구 등에 의해 발생하는 전이를 말하는데요. 의학기술의 발전에 따라 매우 드물게 나타나는 전이의 한 형태입니다. 마지막으로 암의 파종입니다. 파종이란 암세포가 마치 씨앗을 뿌려놓은 형태로 존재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파종성 전이라고도 합니다. 주로 암이 복막, 흉막 등을 뚫고서 인체의 빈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복강, 흉강으로 침윤한 경우에 발생합니다. 암성 복막염 또는 암성 늑막염 등을 일으켜서 생명이 위험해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암 환자가 알아야 할 암과 암치료에 대한 이해, 암의 특성 중 침윤, 전이, 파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